안녕하세요. 목화제 카이로박입니다. 제가 엑스라이더 카페에 가입해서 카페 동호회 모임을 하고 있었는데요. 그 중에서 이제 우다파파님과 굿데이님께서 이렇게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협찬 비슷하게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탑 배터리 케이스하고 시트, 숏시트 부분은 우다파파님이 저와 공동구매로 해서 구매하게 되었고요. 근데 이 탑 배터리 같은 경우는 도색 작업을 직접 해주셔가지고 저에게 보내주셨습니다. 우다파파님께서 이렇게 데칼을 다 준비해 주셔가지고 엑스라이더의 스티커 작업, 데칼 작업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. 다시 한번 우다파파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제 엑스라이더를 보시면은 탄피통 박스를 했는데요. 탄피통 박스의 다이 영상은 제가 찍지 않았고 사진으로 첨부해서 설명 영상으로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. 롱 시트 부분인 이 부분을 제거하고 한번 가장착을 해보고 어떤 게 어울리는지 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트 부분을 탈거해 보면 이제 컨트롤러가 있거든요. 엑스라이더 컨트롤러는 이 전선을 좀 조심하게 해서 마감을 하면 될 것 같고, 숏 시트를 장착한 경우 이렇게 나오는데요. 앞쪽에 이제 top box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먼저 top 케이스에 데칼 작업을 한 다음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숏 시트와 top 배터리 장착을 해봤거든요. 상당히 엑스라이더와 어울리는 모습입니다.
오늘 영상은 밀리터리룩 top case와 숏시트, 그 다음에 탄피통에 데칼 작업까지 한번 해봤습니다. 이상 목포아재 카이로박이었습니다.